소리와 기운으로 원하고 빌면 반드시 친히 모습을 드러내시니 저마다 지닌 본성에서 씨알을 구하라. 이미 너의 머리골 속에 내려와 있느니라. 하늘은 상제님의 나라이니 하늘 궁전이 있어서 온갖 착함으로써 솜도를 삼고 온갖 덕으로서 문을 삼았느니라. 상제님이 계신 곳에는 뭇 신령과 모든 밝은 이들이 모시고 있으며 그곳은 크게 복되고 성스러운 것이며 지극히 빛나는 곳이라. 오로지 자성을 통하고 모든 공적을 이룬 사람이라야 이 하늘 궁전에 나아가서 영원히 쾌락을 얻을지니라. 인간은 총총히 날린 저 별들을 봐라. 그 수가 다함이 없으며 크고 작고 밝고 어둡고 괴롭고 즐거움이 같지 않느니라. 한 분이신 상제님께서 이 모든 누리를 만드시고 그 가운데 해누리를 맡은 사자를 시켜 700누리를 거느리게 하시니 인간의 땅이 스스로 큰 듯이 보이나 작은 한 알의 누리이니라. 속불이 울리어서 바다로 변화하고 육지가 되어 마침내 모든 허울을 이루었느니라. 상제님께서 김을 불어 밑까지 싸시고 햇빛과 열로 쪼이시니 기고 날고 탈바꿈하고 헤엄치고 씹는 온갖 동식물들이 많이 벌었느니라. 사람과 만물이 다같이 세 가지 착함을 받나니 이를 성명정이라 하노라. 사람은 온전히 받고 만물은 치우치게 받느니라.
현실에 존재하는 나는 지상계와 동떨어진 천상계에 홀연히 존재한 초월자 제 옥황상제이니라. 상제인 나는 불완전한 지상세계뿐 아니라 바깥의 천상계에 홀연히 존재하고 있노라. 하늘이 백성들을 도와 임금을 세우고 스승을 세우니 능히 상제를 도와 사방을 위미한다 하여 상제가 백성을 직접 다스리지 않으면서 양육하며 직접 가르치지 않으면서 스승을 세워 교육하게 하는 것이 바로 상제가 세상을 주재하고 있는 징표이니라. 상제인 나는 세상을 직접 다스리기 위해 임금을 세워 간접적으로 다스리는 방법을 취하고 있노라. 여기서 임금은 스승의 역할을 겸하기 때문에 군사라 하고 임금의 이상적 인격이 바로 성왕이노라. 따라서 임금이나 스승은 상제인 나와 대중 사이에 놓여져 나의 명령과 주재 활동이 대중에 실현되도록 하는 역할을 맡고 있노라. 상제인 나와 인간의 소통은 제사를 통해 소통한 바 제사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술로 천상계의 사고방식을 마비시키는 술은 지상계에 묶인 인간의 정신을 신명계와 소통할 수 있게 해주는 창구이노라. 신과 인간을 연결시키는데 술이 역할을 다 하도록 하였노라. 하지만 술을 통해 신명계와 소통할 수 있게 된 왕도 상제와 곧바로 소통할 수는 없노라. 신명계에 발을 들여놓긴 했어도 지상계에 더욱 많이 묶여있기 때문이노라. 왕은 상제와 소통하기 위해서는 죽은 사람과 먼저 소통해야 하노라.